마음을 울리는 화엄경 명언 신위도원 공덕모 편. 오늘 이야기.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최고의 재능? 만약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슈퍼파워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화엄경은 망설임 없이 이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신위도원 공덕모입니다. 믿음은 엄마다. 믿음은 모든 좋은 일의 어머니. 신위도원 공덕모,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풀면 믿음은 신, 모든 깨달음이 근원, 도원이고 모든 좋은 일, 공덕의 어머니다. 모라는 뜻입니다. 와, 믿음이 바로 엄마였네요. 엄마가 아이를 낳고 길러야 아이가 자랄 수 있듯이 믿음이라는 엄마가 있어야 깨달음과 좋은 일이라는 자녀들이 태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일까? 나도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믿음. 그럼 대체 무엇을 믿으라는 걸까요? 화엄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신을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믿음, 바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나에게도 부처와 똑같은 위대한 가능성이 있다. 나도 깨달을 수 있다는 나의 잠재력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 그것이 바로 화엄경이 말하는 믿음의 핵심입니다. 믿음이 엔진이다. 믿음이 없으면 시작도 없다. 그래서 믿음은 깨달음의 근원, 도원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가 있어도 시동을 거는 열쇠나 엔진이 없으면 출발할 수 없죠. 믿음이 바로 그 엔진입니다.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 일체유심조. 아무리 좋은 가르침, 연기법, 보살행도 내 삶에서 작동하지 않아요. 믿음이 있어야 비로소 모든 실천이 시작됩니다. 마무리. 모든 공덕의 어머니, 나를 믿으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나는 할 수 있다고, 나는 귀한 존재라고 스스로를 꼭 믿어주세요. 그리고 그 믿음을 현실로 만드는 주문을 외치세요. 모든 순간에 깨어있고 모든 순간에 열정을 다하면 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은 바로 내 안에 계시니까요.